안녕하세요. 종이접는 어린이 종이키즈 준모예요. 오늘 우리가 접어볼 종이접기는 짜잔 카메라예요. 찰칵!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접고 싶은 색이 뒤로 가게 놔주세요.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돌려서 한 번 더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이 칸에 맞춰서 비행기 접듯이 접어주세요. 이 옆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 네 군데를 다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위쪽도 똑같이 접어요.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여기 선을 맞춰서 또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밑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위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한 번 더 똑같이 접어주세요. 옆쪽도 접고 이 네 군데를 다 접어야 합니다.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여기 위쪽하고 밑쪽만 접을 거예요. 먼저 여기 두 군데, 여기 이 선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눌러주세요. 위쪽, 위쪽만 똑같이 접을 거예요. 접어주세요. 접었죠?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양쪽에 들어있는 모서리를 밖으로 빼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윗부분과 옆부분이 이렇게 가게 놔주세요. 그리고 가위, 이렇게 가위 같은 뾰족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렇게 네모로 만나게 놔주세요. 그리고 저거 이렇게 X자로 가게 놓아주세요. 여기 부분이 고양이 귀 같이 돼 있어요. 이만큼 돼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한쪽은 일자로 가게, 한쪽은 반대로 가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돌려주세요. 돌렸으면 카메라 완성! 카메라가 완성되었어요. 삼남매와 엄마의 카메라예요. 밖에 나가서 사진을 찍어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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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가위를 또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부분을 펴주세요. 또 아까 접었었던 마찬가지로 또 다시 접어주세요. 다른 것도 제가 일단 다 더 접어줄게요. 이렇게 다 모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